안녕하세요. 예상도로 만나보는 내일의 신차 카프리뷰의 오토타임즈 구기성 기자입니다. 이천십구 년 기해년이 밝았습니다. 아, 올해도 많은 예상 그래픽을 그릴 거고요. 지난해도 많은 예상 그래픽을 그려왔었죠. 아, 그래서 이번에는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최근 공개됐던 세 가지의 신차, 그리고 이걸 미리 그려봤던 예상 그래픽을 직접 비교를 해보는 좀 흥미로운 시간인데요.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신차는 세 가지입니다. 음, 현대차가 야심차게 내놓았던 대형 에스유브이 팰리세이드, 그리고 제네시스의 야심작 지 나인티, 또 기아차의 매력적인 박스카 쏘울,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먼저 팰리세이드 한번 볼게요. 음, 아, 이 대형 에스유브이 특유의 그 마초의 기질이 돋보이는 외관이 아닐 수 없는데 예상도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한 가지 간과한 점이 있습니다. 예, 분명히 컨셉트카는 크롬이 강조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, 아, 이게 포인트이자 핵심이었죠, 사실. 근데 이거를 제가 빠뜨리고 말았습니다. 아, 설마 뭐 이렇게 과감하게 나오겠어? 이런 무의식이 작용을 한 것 같은데, 근데 이걸 빼면 전반적인 디자인은 거의 맞았다, 어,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어, 그래서 좀 두고두고 좀 아쉽습니다. 예, 그래서 자체 평가 점수는 팔십오 점을 내봤습니다. 좀 너무 후하게 준 건지 뭐 냉정하게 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네, 여러분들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제네시스 지 나인티 렌더링을 볼게요. 사실 렌더링을 준비하면서도 느꼈고 또 카프리뷰를 통해 말씀을 드렸었는데, 예, 첨단과 전통의 이미지를 잘 멋들어지게 구현한 디자인 같습니다. 이 두 개를 딱 놓고 봤을 때 또 적중률을 볼 수 있죠. 음, 사실 이 정도는 인정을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물론 페이스리프트라 그 변화의 한계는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제네시스에서 거의 신차급의 변화를 이뤄냈기 때문에, 어, 예상이 좀 힘든 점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특히 이 헤드램프 끝부분의 마감이나 범퍼 흡기구의 모서리, 또 펜더 디자인에서 살짝 안 맞은 부분도 있어요. 많이 가려져 있었기 때문에 아, 이 부분을 제외하면 상당히 많이 맞았다, 이렇게 볼 수 있지 않나요? 아, 해서 제가 드린 점수는 구십오 점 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기아차의 쏘울입니다. 삼 세대를 이뤄낸 아주 매력적인 차죠. 차가 생각보다 너무 멋있게 나왔습니다. 이 박스 형태를 제대로 살리면서 세련된 이미지를 아주 잘 구현을 했는데요.
아, 사실 일 세대를 십 년 가까이 타고 있는 오너로서 상당히 기변 욕구를 갖게 만들기도 하는데, 물론 실물에 대한 기대도 더 큽니다. 사실 쏘울 신형의 예상도는 지난해 사월 작업을 했습니다. 카프리뷰가 좀 늦게 시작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지는 못했었는데요. 당시에 스파이샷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이어서 단설할 게 별로 없었습니다. 컨셉트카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거든요. 예전에는 뭐 소울스터 이런 차들이 나와서 음, 이 세대의 어떤 그런 특징을 좀 미리 볼 수 있었는데, 이 삼 세대는 유난히 컨셉트 자체도 나오지가 않았었습니다. 그나마 스파이샷은 박스형 차체 위아래로 나뉜 헤드램프, 또 넓은 후드 디자인 정도의 이런 특징을 예고를 했었죠. 자, 어찌됐건 이 예상도를 바라본 제 점수는, 음, 팔십팔 점 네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 호랑이 코 그릴이 이 범퍼 아래로 내려온 점은 제가 또 맞추긴 했거든요. 네. 여기서 또 기아 엠블럼이 이 후드 위로 올라갔다면, 음, 한 점수를 한 이, 삼 점 정도 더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네, 여러모로 좀 아쉬운 그런 부분입니다. 지극히 사적으로 매겨본 예상도의 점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점수를 매겨서 댓글로 한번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. 아, 자, 그렇게 해서 세 가지 신차에 대한 예상 그래픽 점수를 한번 매겨봤는데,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보답하는 차원에서 더 재밌는 예상 그래픽을 갖고 여러분들 앞에 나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